오늘은 부산 사상구 감전동 더파크 비스타동원 핵심만 총 팔백오십이 세대 전용 팔십사 에이, 팔십사 비, 팔십사 씨, 팔십사 티 비규제지역, 재당첨 제한 없음, 거주의무 없음, 전매제한 여섯 개월, 특별공급 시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, 일반 일 순위 시월 이십일일, 일반 이 순위 시월 이십이일 모두 청약홈 인터넷 접수. 당첨자 발표 시월 이십팔일, 서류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, 계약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십이일, 계약금 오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오 퍼센트, 팔십사원은 약 오억 사천오백만부터 오억 구천오백만. 다른 타입도 층동별 상이. 빠른 업데이트 필요하시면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